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맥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맥점코치입니다. 자, 우리 고영 주주님들 지금 고영이 십이 거래일째죠. 십이 거래일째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고영의 종목 시세가 끝난 건 아닌지 걱정이 태산이실 건데, 하지만 여러분 지금 고영 상당히 좀 중요한 위치에 다다랐죠. 제가 그동안 입이 닳도록 강조했던 게 뭐였냐면 이 코스닥 구백 포인트의 반등이었습니다. 지금 지수가 딱 그 라인에 들어온 거죠. 특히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의 노란 밴드요. 자, 우리가 지난 십일월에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이 주도주들 수익 쏠쏠하게 챙겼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그때의 그 자리, 그 기회의 자리가 다시 온 거죠. 그래서 제가 마음이 급해서 지금 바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고요. 특히 오늘 이 고영 어디서부터 반등이 시작이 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오늘 영상 시청료도 아래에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바로 돈이 되는 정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아래에 엄지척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시장 솔직히 좀 많이 밀리죠. 그러니까 조정이 계속 좀 길어지다 보니까 다들 이 불안한 마음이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봐야 할 종목들은 딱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어떤 종목들을 봐야 하냐. 이 과거 이 십일월 달이죠. 십일월 달 이 반등이 시작이 됐을 때 그때 엄청 튀어 올랐었던 종목들, 그러니까 강했던 종목들, 이런 거를 좀 봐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결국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죠. 좀 쉽게 설명해드리면 맛집이랑 같은 거예요. 맛집. 자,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소문이 안 난 집에는 이 줄을 안 서죠. 그런데 이미 소문이 나서 이 줄 서던 검증된 맛집은 어떻죠? 비가 와서 뭐 잠시 손님이 줄어들 수는 있어도 이렇게 날이 개면 또 미친 듯이 몰린다는 거죠, 사람이. 고영이 딱 지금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난 십일월 상승장에서도 이 종목은 상당히 강했던 종목이다라는 것, 이 주가의 이 상승이 그걸 바로 증명을 해줬죠. 그래서 현재 이 빠지는 거 뭐 종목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지금 이 시장이 눌리기 때문에 같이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로도 한번 보시면 여기 과거에서 이제 세력들이 처음 진입을 하고 나서 두 개의 밴드가 이 설정이 되면서 이 정확한 눌림목에서 엄청난 폭등을 한번 보여줬죠. 그런데 이번 시장 조정 덕분에 이 밴드에 다시 한번 또 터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이 종목이 뭐 고점을 돌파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 자리에서는 잡아놔야지 이 시장 반등이 나올 때 이 강반등을 한번 우리가 제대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무서워서 도망갈 때 우리는 조용히 이런 맥점에서 모아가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지수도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 예전에 이 파란 밴드를 찍었을 때 이 팔백오십 포인트 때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서 제가 뭐 로봇주부터 이차전지부터 바이오까지 주도주들 싹 다 잡아드렸잖아요. 그때 잡았던 애들 반등이 나올 때 어땠죠? 엄청 뭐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클로봇이 백 퍼센트 갔죠. 뭐 로보티즈 칠십 퍼센트 가고, 뭐 에코프로도 뭐 오십 퍼센트 가고 엄청나게 다들 시원하게 날아갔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지수가 다시 이 눌림이 나오고 이 N자형 패턴을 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위치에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 조정이 나왔을 때 나는 이 구백 포인트 올 때부터 종목들을 잡아갈 거야, 이렇게 미리 예고를 해드렸죠.
그래서 구백 포인트 반등이 온다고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오늘 아침에도 뭐 시초가 딱 띄우고 나서 다시 좀 초반에 눌리다 보니까 이때 종목이 엄청 약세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투매가 나오는 건 아니냐 이 겁먹으신 분들 많으실 건데, 원래 이 진짜 반등이 나오기 직전에 이 강한 눌림이라는 게 반드시 나옵니다. 이때도 보시면 이 삼 거래일 바닥권에서 시가 띄우고 누르고 시가 띄우고 누르고 그러다가 이제 반전의 현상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시가를 띄우고 눌리는 이 과정 속에서 종목들이 많이 빠졌단 말이죠. 근데 지금이 딱 그런 흐름이다. 오후장 지금 반등세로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말한 이 구백 포인트에서 이 노란 밴드에서 뭔가 퍼즐이 하나둘씩 맞춰지는 거죠. 이제 종목들도 하나둘 제자리를 찾아갈 거라 보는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를 사냐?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강하게 힘있게 튀어 올랐던 종목들, 그런 종목 위주로 우리가 담아가야 된다는 거죠. 어, 물론 지금 고영도 아주 좋은 맥점이지만 뭐 단연 시장에서 뭐 로봇주들이 제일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로봇주들 중에서도 이 눌림목이 이쁘게 나온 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애들도 이 고영과 세트로 묶어서 잘 체크를 해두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 현재는 기회의 자리다. 뭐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이야기하면, 자, 고영 같은 경우도 그렇죠. 보시면 앞전의 상승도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가가 이 노란 밴드 위로 올라오면서 타고 가다가 그리고 급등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깨지면서 조정이 나오고, 그럼 현재도 물론 조정이긴 하죠. 근데 이 돌파에 대한 확률이 현재는 현저히 높아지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이 돌파되는 그 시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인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사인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여기로 간단하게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실시간 돌파가 되는 타점이 왔을 때, 자, 고영 얼마부터 매수를 해 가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종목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이제 최근 부쩍 댓글에 도대체 이 맥점 차트가 뭐냐, 어떤 원리길래 이렇게 타점이 잘 맞냐 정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리는 아주 심플한 겁니다. 자, 세력들은 이 개인 투자자들 몰래 이렇게 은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이 매집 구간이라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어떤 분석이 필요 없이 주가가 이 매집 구간에 진입을 하면 그럼 바로 그 자리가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이 실전에서 통하지 않는다고 하면 전혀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가지고 대한민국 주식 고수들이 가장 많이 모인다는 이 투자 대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키움증권 실전 투자 대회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키움증권 이 영웅전, 영웅전은 말 그대로 이 일 년 동안의 이 실전 투자 대회에서 꾸준히 수익을 낸 이 상위권 이 고수들이 그들만 참여할 수 있는 왕중왕전입니다. 왕중왕전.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이 맥점 차트 기법을 활용해서 왕중왕전에서 이 전체 구등을 했죠. 자, 여기 보이시죠? 자, 키움증권 이 직인이 찍힌 이 실제 상장이고요. 이 영웅결정전에서 일천 대회에서 구 위로 입상을 했다. 그리고 저 맥점코치라는 이 인증까지 영웅결정전이고요. 이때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때 당시 시장 상황은 엄청나게 급격한 하락과 뭐 반등도 나오긴 했지만 말 그대로 좀 혼조세 장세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맥점 차트로 이 구등이라는 결과를 만든 거죠. 자, 혹시나 이게 종이 쪼가리가 아니냐 의심을 하실까봐 또 제가 지금 바로 이 키움증권 명예전당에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일천 대회.
네, 보시면은 정확히 나와 있죠. 보이시죠? 조작할 수 없는 이 실제 키움증권 서버 화면이고, 이 쟁쟁한 이 고수들 사이에서 당당하게 이 맥점 차트로 구 위를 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맥점 차트는 이 실전 투자에서 이미 검증을 마친 차트란 뜻입니다. 자, 지금 보신 화면은 제가 최근 시장에서 실제로 거래를 했던 종목인데, 자, 고영이 같은 경우도 그렇죠. 세력이 진입을 하면서 이 두 개의 밴드가 형성이 됐고, 첫 번째 터치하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했고요. 바로 급등이 나와서 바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노란 밴드에 다시 한번 터치할 때 매수를 했고, 이번에 또 엄청나게 빠르게 급등을 만들어줬죠. 그리고 현재 수익 실현을 했고요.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세력이 이제 진입을 하면서 이렇게 두 개의 밴드가 형성이 됐고, 노란색과 파란색 밴드 라인에서 저 역시 매집을 했고, 최근에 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분할로 매수한 만큼 이 종목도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고, 자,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이 로보트지 역시도 이 급등 이후에 지금 노란 밴드에 터치를 했을 때 매집을 해가고 있다 말씀드렸죠. 저 역시 지금 계속 매집해가고 있는 종목이고, 자, 에코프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급등 이후에 이 첫 노란색 밴드 우리가 매집을 해가야 되는 자리다 말씀드렸고, 저 역시 지금 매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수익이 나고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매일 여기서 사야 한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한다, 이 말씀드리는 자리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들어올 때 밴드를 형성하고 매집선에 터치를 할 땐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고, 급등이 나오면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법 그대로 현재 이 수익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성공 투자의 길을 같이 걸어가실 분들은 이렇게 내일 터질 핵심 주도주가 궁금하다. 그렇다면 일 번, 기가 막힌 이 매수 타이밍, 맥점 차트가 너무 궁금하다. 이 번, 물린 종목 속 시원한 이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성전자 칠만 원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 바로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고민하지 마시고 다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 번을 보내고 나서 또 이 번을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열정 얼마든지 환영을 하니까요. 보시다시피 이 백 퍼센트 무료로 현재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 알짜 종목과 기법 챙겨가실 거 다 챙겨가시고 수익 많이 내시고요. 대신에 이 제 채널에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만 꼭 의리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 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더 돈이 되는 정보 들고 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